장이 시작돼가 한 5분 정도 흐르고 있는데요. 자, 시장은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 매수. 그러면 요 수급이 매수로 전환하는 시점에 여기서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자, 수급도 이제 매수로 전환하죠. 예. 자, 여기서 매수로, 자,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나다가 다시 내려오지만서도, 자, 선물 수급이 매수입니다. 매수. 그럼 요걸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요걸 갖다 추가를, 자, 추가를 합니다. 추가를. 예. 자, 추가를 해도 됩니다. 수급 매수에, 자, 매수 존입니다. 지금. 예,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가격도 지금 매수죠. 가격도 매수. 풋 322가 2.93, 2.93, 콜의 어제 저가죠. 콜의 전저를 갖다가 풋이 지금 붕괴하고 있고, 또 2.50도 붕괴하고, 그래서 가격도 지금 매수, 자, 수급도 매수. 이제 선물 수급만 플러스로 바뀌면 됩니다. 자, 선물 수급이 매수로 바뀌어 줄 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1, 2, 자, 2를 추가를 했습니다. 자, 올라오죠? 예, 그렇게 해서 추가한 2를, 자, 익청을 하고요. 익청한 것 같고 또 요 저점을 기다리겠습니다. 고점을 넘겨서, 자, 익청을 준비해 놓고 있고요. 예, 이제 뭐 3.50도 이제 또 붕괴하고, 자, 가격도 매수, 수급도 매수, 매수입니다. 매수. 예, 그러면은, 자, 고점을 돌파하고, 만일에 여기가 오늘 저점이 하단이 된다면은 오늘 저 위에 상단으로 상단까지 갑니다. 예, 그러니까 뭐 요 고점은 충분히 뚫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자, 고점 위에서 익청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고점 돌파 시 익청을 했습니다. 자, 33만 7천원, 이렇게 수익을 갖다가 익청을 합니다. 그 근거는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 시에 우리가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진입을 해가지고 요 고점에서 익청을 못했어요. 20만원짜리를 다시 밀렸어요. 그러나 이제 이번에는 요 고점에서 익청을 해가지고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해가지고 33만 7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격을 볼 것 같으면은 요 풋이 2.95로 요 저점을 찍었어요. 2.95. 그 다음에 콜의 저가 2.93을 붕괴하고 2.50을 요렇게 붕괴를 하죠. 그래서 가격은 요렇게 요런 데서 오늘 상승장이라는 걸 갖다가 알려주고 있고, 그 다음 수급이 여기서 플러스로 바뀌죠. 바뀌고, 그 다음 선물의 다른 수급들도 매수고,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을 갖다가 상승장으로 보면은 되겠습니다.